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귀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위메이드 주가 많이 떨어졌어요. 예, 많이 떨어져 가지고 현재는 상당히 지금 힘든 상황인데 전반적으로 현재 조금 힘을 내야 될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 말씀드렸습니다. 4월 23일에 나왔던 이슈인데요. 자사주 처분 소식에 위메이드 그룹주 동반 상승했다는 내용이 있고요. 또 다른 내용이 동시 접속자 수 40만 명 나이트크로우 흥행 관련돼 가지고 위메이드 계열사 동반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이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는 3월 나이트크로우의 글로벌 버전을 출시했다. 출시 첫날 동시 접속자 수는 15만 명을 기록했고 지난 4월 14일에는 40만 명도 넘어섰다. 블록체인 게임이라는 색 안경을 제거하면 나이트크로우는 국내 게임사에서 오랜만에 등장한 글로벌 히트 제품이다. 글로벌 40만 명 수준의 동시 접속자 수를 만들어낸 MMORPG가 많지 않다는 점에서 성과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가 필요하다. 나이트크로우의 흥행은 적자에 시달렸던 동사의 활력소가 될 것으로 보인다. 동사의 1분기 실적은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77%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 영업이익 적자는 이어지겠지만 나이트크로우의 글로벌 버전 매출이 일부 반영되면서 적자폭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매출이 온전히 반영되는 2분기 이후에도 흑자 전환도 기대되고 있다. 이 같은 소식에 동사와 함께 위메이드 맥스, 위메이드 플레이 등 그룹주가 동반 강세를 보였다. 예, 이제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이제 뭐 P2E 게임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이제 뭐 또 이제 그 게임하고 상관없는 다른 또 사업과 관련된 모멘텀이 있긴 한데, 일단 순수하게 말씀드리면 실적은 아직까지 그렇게 딱히 이제 돌아섰다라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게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이제 바닥을 다지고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는 어쩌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그래도 너무 많이 떨어진 거 아니냐라는 좀 개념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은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아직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시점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기술적 분석입니다. 이때 한번 바닥을 한번 확인했습니다. 자, 이때 바닥을 한번 확인했는데, 자, 이번에 지금 아직까지도 바닥 확인 안 된 상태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많이 이게 지금 많이 진짜 지지를 받았다면 2권에서 받아야 됩니다. 대략적으로 47,000원대인데 이때 지지를 받는데 두 번 지지를 받고 세 번째에서 좀 지지 받는 거 싶더니 이탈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지지를 확인하려면 3중바닥 이상의 다중바닥을 꼭 체크하시 바랍니다. 동사는 아직까지는 바닥이 확인이 안 된 상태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물론 기술적 반등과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기술적 반등과 놀려면 뭐 하겠죠?
역헤드앤숄더를 확인하라겠죠. 자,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위치는 자, 왼쪽 어깨 만들고 현재 머리는 만들었습니다. 아직 오른쪽 어깨를 안 만들었는데 오른쪽 어깨를 만들면은 기술적 반등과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왼쪽 어깨하고 머리 정도만 만들었지 오른쪽 어깨를 안 만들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기술적 반등과는 노리신 분들은 역헤드앤숄더가 확인되는 시점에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6.48% 상승하면서 42,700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1차 저항대는 47,000원, 2차 저항대에서 51,000원, 3차 저항대 55,000원, 4차 저항대 60,000원, 그 다음 그 위로는 65,000원과 73,000원 됐습니다. 73,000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1차 지지대 42,000원인데 조금 짧죠. 700원이니까 짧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보시게 되면 1차 지지대를 39,000원 보고요. 2차 지지대 36,000원, 3차 지지대 34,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대략적으로 매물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점 위치에 있네요. 대략적으로 55,000원부터 7만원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여러 기술적 반등까지는 어느 충분히 여유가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역헤드앤숄더는 확인이 안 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 위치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11만 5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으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5만 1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계속 팔다가 최근에 조금씩 들어오면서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구간으로 전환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금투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 투신 같은 경우는 최근에 트레이딩, 보험은 관망, 연기금 최근에 순매도, 사모펀드 최근에 순매도 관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기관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금투하고 투신 위주로 보세요. 금투하고 투신이 현재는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는데 순매수로 전환하는지 A 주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연기금 최근에 팔고 있습니다. 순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구간으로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가 올라가려면 일단은 투신하고 금투가 전반적으로 순매수로 전환되고 연기금이 순매도에서 트레이딩으로 전환되는 시점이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2.11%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동사는 시가총액 1조 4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동사는 중소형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40.4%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최대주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고 했습니다. 동사 40.4% 최대주 지분율이기 때문에 현재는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수급적으로 조금 돌아서야 돼요. 물론 수급적으로 돌아서려면 실적이 좀 전반적으로 괜찮아져야겠죠.
자, 이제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6천억 원대에서 올해 1조 원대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내년도에도 1조 900억 원대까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올해는 상당히 큰 폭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년 연속 적자에서 올해 940억 원대 흑자 전환, 내년도에 1,800억 원대까지 상당히 내년도에 그러니까 매출액 같은 경우는 올해 큰 폭으로 성장하고요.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내년도에 상당히 큰 폭으로 성장한다. 그 점 참고하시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2년 연속 적자였다가 올해 660억 원대 흑자 전환, 내년도에 1,600억 원대가 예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작년 1분기 때 영업이익 460억 원대 적자, 2분기 때 400억 원대 적자, 3분기 때 450억 원대 흑자 전환 됐다가 다시 4분기 때 680억 원대 적자 전환 됐습니다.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468억 원 적자에서 올해 376억 원 적자이기 때문에 적자 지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적자폭은 조금 감소하긴 했지만 적자 지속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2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 403억 적자에서 올해 13억 흑자 전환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올해 2분기 괜찮다는 거죠. 3분기도 작년에 450억 원대 이익에서 올해는 880억 원대, 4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 680억 원대 적자에서 올해 430억 원대 흑자 전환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2분기 실적 발표 언제 합니까? 7월 말에서 8월 초에 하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천천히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 2분기 실적 발표를 13억 흑자 나왔다고 실적 발표하고 난 다음에 그때 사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물론 그 말씀도 맞긴 맞습니다. 작년 2분기 때 403억 적자에서 올해 2분기에 13억 흑자 전환 됐기 때문에, 흑자 전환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때 실적 발표하고 나서 사셔도 됩니다. 하지만은 주가는 그때 되면 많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주가는 실적을 선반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다? 루머에 사서 뉴스에 팔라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주식 경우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분기 실적 발표가 작년 동기 대비 YOY 기준으로 흑자 전환, QOQ 기준으로 흑자 전환이다. 야, 실적 아주 좋아요 라고 내용이 나오는 순간 그때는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식 농부님들 어떻습니까? 미리 선반해서 이러려면은 굳이 우리 주식 농부님들 시간 뭐 여유 있잖아요. 한 달 미리 사놓으면 어떻습니까? 주식 농부님들 한 달 전에 사놓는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합니까? 한 달 후에는 주가가 올라와 있을 건데. 그런 개념이란 거죠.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식 농부님들은 절대 뉴스에 사지 마시고 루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게 지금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찌 보면은 오픈 테스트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시험을 보는데, 자, 책 꺼내놔. 자, 그리고 시험 봐 라고 했는데 여기 답이 나와 있죠. 작년 2분기에 403억 적자에서 올해 2분기에 13억 흑자 전환되네. 아, 좋구나. 주가 위치 볼까? 아, 주가 위치는 아직도 바닥이야. 옳거니 지금부터 조금씩 사놓으면 되겠구나. 오케이.
쉽습니다. 주식은 어렵게 하는 게 아니라 쉽게 하는 겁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부채비율은 250%대 유보율은 1400%가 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일반적인 재무상태로 보시면 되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17.2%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의 2배 반에서 3배 수준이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4,836원, BPS는 14,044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4,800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4,800원이면 PER 10배면 48,000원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 어떻습니까? 42,000원대이기 때문에 PER 한 7배, 8배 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위치는 대략적으로 20에서 25배다. 현재 주가는 PER 7배다. 싸다 비싸다? 싼 편입니다. 산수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4,836원, 우리 주식농부인 계산기 두드리기죠. 4,836원 곱하기 20에서 25배. 예, 20에서 25배. 그러니까 4836 곱하기 20에서 4836 곱하기 25 하면은 그 구간이 적정 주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저평가 구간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2분기에는 YOY, QQ 기준으로 모두 흑자 전환이 전망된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가 위치 보시면 어디서 매출이 나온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RPG 액션 게임에서 50% 나오고 있고, 캐주얼 게임에서 25%, 그리고 라이선스에서 18%, 온라인 매출에서 4% 매출액이 나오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올해 2024년도에 자, 12전환을 두 차례 했네요. 5만 주하고 10만 주 했습니다. 그러니까 15만 주를 했다는 거죠. 이 매물이 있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일단 매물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아까 재무제로 보시면 동사 부채비율 250%, 유보율은 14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위메이드 관련된 자회사 되겠죠. 소프트웨어 개발하고 판매하는 회사 등등이 되겠습니다. 다 게임 관련된 회사들이죠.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오늘 종가 42,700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하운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 흑자 전환, 올해 대비 내년도에도 실적이 상당히 큰 폭으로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는 PER 7배 정도 구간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2분기에는 전년 동기 대비 전분기 대비 모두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은 자사주 처분 소식에 그룹주가 동반 상승했다. 더불어서 동시 접속자 수가 40만 명인 나이트크로우 흥행에 대한 내용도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46.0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37.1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 주가 1차는 47,000원, 2차는 51,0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39,000원, 2차는 36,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위메이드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